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엔켐을 말씀드립니다. 엔켐이 최근에는 변화를 크게 보이고자 하는 그런 조짐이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뭐 사실 지금 현재요, 여러분들이 2차 전지 쪽에서 뭐 실적이 갑자기 뭐 좋게 나타난다든가 이런 걸 기대해서는 안 되고요. 실적 나쁜 부분은 주가에 선반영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뭐 예를 든다면 이제 나쁜 실적, 그러니까 적자 규모가 커졌던 부분이 이 적자가 조금이나마 뭐 축소가 된다든가 그러면 그걸 핑계거리로 시세를 들어올릴 수가 있어요. 또 수급으로 들어올릴 수도 있습니다. 네, 악재가 많이 선반영돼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가능성이 이제 있겠느냐, 네, 이 부분을 엔켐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울러서 그 영상 후반부에는 여러분들이 매집을 할 수 있는 매집주도 한 종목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잘 들으시고 대박 한번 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엔켐 그럼 바로 말씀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성원해 주시면 좋은 영상으로 보답을 할 거예요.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지금 뭐 2차 전지주가 실적이 좋아질 리는 없습니다. 하지만 일단 낙폭이 워낙 컸기 때문에 반전을 해서 시세를 내려는 패턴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요. 과거에도 이런 때에도 사실 그 시도를 했지만 시장도 좀 어려웠고 이때는 여하튼 운도 따르지 않아서 다시 밀렸죠. 하지만 이번에 다시 시도를 하고 있어요. 이번에 다시 시도하는 게 성공 가능성이 높을 수 있다고 보는 것은 이 지점보다 가격이 훨씬 낮은 가격선이죠. 낮은 가격선이라는 걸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낙폭이 더 크기 때문에 재료가 나오면 좀 민감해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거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물론 지금 2월 달에 MSCI 지수에서 편출이 될 가능성이 높은 게 엔켐입니다. 편출될 가능성이 높아요. 편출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문제가 없느냐. 2월 28일인데. 자, 이 부분이 충분한 낙폭을 보였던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를 여러분들이 부담을 가져가지고서는 이제 안 되죠. 그러면 다 내린 상황에서 위에서 매도 못하고 아래에서 바닥에서 매도를 때리게 되는 그런 거꾸로 된 매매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이 날짜가 지나가면 오히려 더 탄력이 생길 것이다. 악재 노출로. 오히려 그런 시각이 좋다. 저는 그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우리가 수급적으로 볼 때 외인들 방향이 바뀌었잖아요. 이 12월 한 20일께부터 빨간 선입니다. 외인들 방향이 바뀌었거든요. 그러면서 주가도 바닥을 찍고 자꾸 그 위쪽으로 올라갈 핑계거리를 찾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런데 우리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한번 일봉으로 보면은요. 이런 데서 자리를 잡고 위쪽으로 올릴 수급이 갑자기 들어오거나 좋은 이슈가 나온다면은 위쪽으로 또 시세 낼 수 있는 거예요. 예, 이때는 실패했지만 지금은 또다시 그 도전해볼 가능성이 높지 않느냐. 가격도 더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게 저는 봅니다. 자, 그러자면은 이제 수급을 잘 보고 재료를 잘 봐야 되는데, 자, 여러분 제가 12월 20일부터 외인들이 들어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얘네들 동향을 한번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12월 20일이라고 한다면 여기서 한번 그 날짜를 찍어보자고요. 12월 20일부터 최근까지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가 좀 매수가 제일 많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신한증권 정도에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밑에 보니까 뭐 UBS, JP모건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외인들이 방향이 조금 그 오른쪽 위로 돌아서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좋고, 그러니까 앞으로 여러분들 엔켐 매매를 잘 하고, 그리고 이제 큰 시세가 다시 날 것인가를 판단하는 것은 이 장중에 수급을 잘 챙겨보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재무적으로 지금 자금적으로 문제는 없잖아요. 지난번에 5천억 수혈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실적 축수 저기 뭐야 안 좋은 것이 그 적자의 폭이 축소됐다든가 또는 새로운 장밋빛 재료 이런 거에 민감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호재가 나오는 걸 좀 보고 또 호재에 민감하게 반응하는가 요거 checking을 할 필요가 있어요. 수급하고 요 부분 checking을 해서 그것이 괜찮다면 주가는 갑자기 뭐 순간적으로 폭등도 가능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호재 민감도하고 수급 요걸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요걸 보면서 제가 중요한 힌트를 드리고 매매 사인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매매하기가 훨씬 수월하실 거란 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네, 그걸 필요할 때 그리고 갑자기 나왔을 때 바로바로 제가 드려야 되잖아요. 네, 요 번호로 엔켐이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요런 부분들을 많이 도와드릴 거예요. 여러분 혼자 보는 것보다는 같이 보는 게, 저랑 같이 보는 게 아무래도 베스트 매매를 할 공산이 큽니다.
바둑도 훈수를 두는 사람이 더 잘 보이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꼭 문자를 주셔서 좋은 정보 받고 그래서 베스트 매매 한번 하시자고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도와드릴 겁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매집주를 말씀드린다고 그랬어요. 요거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세요. 네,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매집주에 대한 거예요, 여러분. 매집주라고 한다면은 모아가는 거죠. 네, 결국 이제 한 번에 사지 않고 나눠서 분할해서 매수를 해서 결정적인 기회 때 튀면 그때 대박을 먹는 종목이 바로 매집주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를 드릴 종목은 바로 이 매집주입니다. 네, 매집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 기간은 뭐 단타로 하는 것이 절대 아니고요. 한 1 내지 3개월 정도 보시는 게 좋아요. 네, 이게 빠르면 뭐 물론 1개월 정도에 터질 수도 있고 늦으면 뭐 3개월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초창기에 이제 모아가는 겁니다. 네, 그런 매집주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주가 자체는 한 2만 원에서 4만 원 선 정도의 적절한 가격선에 있습니다. 저가주가 뭐 매력은 있지만 여러분 리스크가 상당히 크다는 거 아실 거예요. 네, 요 정도 종목이 딱 좋습니다. 우량 중형주 정도의 자본금을 가진 그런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시총은 3천억에서 한 6천억 정도 수준 적절하죠. 네, 그리고 자본총계, 역시 자본총계는 뭐예요? 자산에서 부채를 뺀 게 자본총계죠. 즉 그 회사의 재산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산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우리가 매집을 해서 끌고 갈 수가 있는 거죠. 1,000억에서 3억 정도니까 적정합니다. 이게 너무 커도 무겁죠. 근데 그렇진 않아요. 네. 그리고 목표 가격은 더블 가격이나 또는 세 더블, 세 더블, 세 배, 요 정도, 그 정도를 목표로 하는 그런 매집주를 지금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네. 이 종목이 그럼 어떻게 생겼는가? 주봉 주가 차트부터 한번 보면은요. 자, 요런 모양으로 지금 현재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참 바닥을 만들다가 이른바 구덩이를 판다고 그러죠. 네, 구덩이를 파면서 개미를 털게 만들고 거기서부터 쭉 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한 더블 정도 시세는 이미 냈어요. 네, 하지만 여기서 조정파가 지금 진행 중이고 진짜 승부는 2차나 3차 시세에서 승부가 나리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이런 주봉 차트를 갖고 있는 종목이다. 요거 말씀을 좀 드렸고요. 최대 강점은 뭐냐면은 이제 헤비급 정책 관련주예요. 헤비급. 근데 정책 관련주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어떤 걸 생각하시겠어요? 지금 차기 대선을 여러분들이 생각 안 할 수가 없죠. 네, 그 정책이 제일 강력한 그 정책이란 말이에요. 정책 이슈란 말이에요. 뭐 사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인물해서 관련주들이 대부분 다 움직였어요. 그러나 정책 관련주는 지금 현재 움직이지 않고 있고, 이게 뜨면은 더 클 겁니다. 그리고 정책 관련주의 이점은요. 인물 테마는 인물 테마의 강도가 죽으면 바로 제자리 가지만 정책 관련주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조정을 받아도 큰 폭으로 아주 급등하지 않은 이상은 자기 자리를 잘 사수를 해요. 그러니까 좀 방어적인 이점도 있는 가운데 큰 시세를 기대해 보는 거예요. 요건과 관련된 헤비급 정책 관련주 대장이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겁니다. 그러니까 최근 시장 어렵잖아요. 최근 시장에 휘둘리지 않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 종목을 제가 요 정책 관련주 중에서 선택을 했고요. 아까 우리가 본 대로 재무 실적이 역시 안정적이라는 거, 네, 이 부분인데요. 네, 여러분들께 이제 그림을 하나 보여드리면, 표를 하나 보여드리면 연간 실적 같은 경우가 계속 영업이익 꾸준히 잘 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테마주 그러면은 실적도 형편없는데 주가만 위쪽으로 크게 올리기 때문에 그 후유증이 엄청 크잖아요. 근데 요게 강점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리스크가 전무하다는 얘기예요. 네. 요게 일단 강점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현금이 이 기업이 얼마나 있는가 요걸 한번 봤더니 현금성 자산이 한 1,000억에서 3억, 3천억 정도, 네. 요 정도를 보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런 하자가 없다는 얘기죠. 네, 아무런 하자가 없어요. 그거 우리가 꼭 생각하셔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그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그 외인기관 매매 같은 경우는 비교적 이제 안정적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막 이를테면 이런 정도 상황입니다. 지금 초록색이 기관이죠. 그리고 빨간색이 외인, 파란색이 개인입니다. 이 외인 기관 매매의 영향은 좀 덜 받아요. 그래서 외인이 사거나 팔거나 기관이 사거나 팔거나 그렇게 크게 영향을 안 받습니다. 이 외인 기관 매매는 우리가 중점 변수로 보지 않으셔도 되는데, 뭐 그렇다 하더라도 외인 기관 매매가 상당히 안정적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특히 최근에 기관이 순매수 강도가 엄청 셉니다. 요거는 나쁘지 않은 거죠. 외인 기관 매매는 너무 신경을 안 쓰시되 지금 현재 동향도 괜찮다 이거예요. 네, 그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 종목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매집주입니다. 매집주는 살살 모아가면서 결정적인 기회에 대박을 터뜨리는 전략이 유효한 종목이고, 그래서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는 거예요. 그 의도를 충분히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고, 제가 뭐 이 종목 딱 드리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비중을 얼만큼 모아가고 어느 타임에 들어가라 마라, 그리고 어느 정도 시세가 났을 때 여기서는 비중을 어느 정도 떠는 게 좋겠다, 막 이런 세부적인 전략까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시장이 혼잡할 때 돌파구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가장 베스트 수혜받을 섹터 공략하는 것이 지금 시장에 맞습니다. 실패 시에 타격이 작아야죠. 재무실적 안정주에서 선택을 해야지 엉뚱한 데서 우리가 쪽박을 당해서는 안 되죠. 네, 그겁니다. 타점과 비중 전략을 정확히 드릴 거고요. 모아서 크게 터뜨리기 좋은 베스트 종목이라고 저는 자신합니다. 네, 여러분께서는요, 요 번호로 내 집주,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케어를 하면서 한번 끌고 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참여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